종이접기와 닮음을 이용한 문제죠. 피타고라스 정리까지 이용해봐요. 접었을 때 이변 10이 그대로 이쪽으로 옮겨온 거니까 요 AE의 길이가 10이에요. 직각삼각형이고 6, 무엇, 빗변이 10인 피타고라스 수 여기 3, 얘가 약분했을 때 5니까 네, 3, 4, 5에다가 2배 한 거죠. 그래서 이 길이는 8이에요. 그러면 마주보는 이 AD 길이랑 BC 길이가 똑같이 10이니까 여기는 10에서 빼서 2가 돼요. 자, 직각이고 이것도 이렇게 접었으니까 이 직각이 일로 왔죠? 그럼 여기를 동그라미 X라고 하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90이에요. 그러면 나머지 90도, 직각삼각형에서 90도를 제외한 이 A각과 E각이 90도여야 되니까 여기는 X표, 여기도 90도고 그럼 나머지 두 개의 각이 90이 돼야 되니까 여긴 동그라미, 즉 삼각형 ABE하고 삼각형 ECF하고는 서로 AA 닮음이죠. 자, 그러면 대응하는 변을 봐요. X 90도변, X 90도변을 보니까 네, 6cm하고 2cm. 닮은 비가 3대 1이죠. 그러면은 다른 변도 다 3분의 1 되면 되겠어요. 그럼 EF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EF 길이는 원래 10, 10의 3분의 1을 대면 되겠네요. 10 길이의 3분의 1. EF 길이는 3분의 10.